검찰개혁 공청회 계획서 채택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 안건은 국회법 제58조 제6항 및 제64조 제1항에 따라 검찰청법 폐지 법률안 등 검찰개혁과 관련된 법안과 관련하여 9월 4일 오전 10시에 공청회를 개최하고자 하는 것으로서 구체적인 내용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안건에 대해 의견 있으신 위원님 계십니까? 네. 다시 묻겠습니다. 이 안건에 대해 의견 있으신 위원님 계십니까? 네. 토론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면 네. 토론 종결을 하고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검찰개혁 공청회 계획서 채택의 건은 배부해드린 자료와 같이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이의 있어요! 아니, 이의가 있다니까 무슨 회의를 그렇게!
아니 그러면 이의가 있다고 하셔야지 각자 뜯으시면은 이의가 있으시면 누가 한번 정확하게 이의가 있다고. 네, 자 곽규택 의원님 이의 있으시고 나경원 의원님 이의 있으십니까? 네, 자 그다음에 송석준 의원님 일어서서 이의가 있다고 큰 소리로 말하시는데 앉으셔서 말씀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신동욱 의원님 이의 있으십니까? 네, 조배숙 의원님 이의 있으십니까? 네, 네. 이 안건에 대해서는 곽규택, 나경원, 송석준, 신동욱, 조배숙 의원님으로부터 이의가 제기되었으므로 국회법에 따라서 표결하겠습니다. 표결에 앞서 회의장에 계신 위원님은 모두 재석위원수에 포함된다는 점을 말씀드리며 표결은 국회법 제112조, 제71조 단서에 따라 거수 표결로 진행하겠습니다.
토론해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 아까에서 이의 있다는데
먼저 찬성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발언 표결하면 어떡해요, 이의 있다는데. 토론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아니, 가서 확인도 안 해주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뭐가 불가능해요, 지금.
자, 내려주십시오.
토론하면 되지.
자, 다음 반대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토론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토론을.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 토론해야 될 거 아니에요, 토론을.
자, 손을 내려주십시오. 네.
아, 왜 발언을 못하게, 발언을.
의사일정 제1항 검찰개혁 공청회. 네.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지금?
이게 뭡니까 진짜?
아, 잘 안 들으시나 봐. 잘 안 들으니까 나온 거 아니야?
불가능한 상황을 지금.
뭐가 불가능해?
의사진행 발언을 무시했잖아요.
네, 네.
아니 이렇게 지금 하면 어떡해요 지금?
자, 그러면
토론을 해야 돼요, 토론을.
자, 토론합시다, 그럼.
의사진행 발언 주신 거예요?
아니 의장이 이렇게 이러면 어떡해요 지금?
자, 돌아가세요.
들어가요, 이제 들어가서 얘기하자고.
제자리로 돌아가세요. 제 자리로 돌아가세요.
의사진행 발언.
제 자리로 돌아가세요. 제 자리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발언권을 안 주는 위원장이 어디 있습니까?
자, 제 자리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야당하고 우리도 야당하는 건데.
자, 제자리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발언권 준다는 약속을 하세요.
네. 네, 그러면 자, 검찰개혁 공청회 채택에 대해서 그 반대,
아니, 뭐 하는 거냐고요.
네, 이 안건에 대해서
발언권을 주세요, 발언권을.
이 안건에 대해서 그러면 네, 토론을 받겠습니다. 그러면 곽규택 의원님부터 네, 자, 진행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진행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곽규택 의원님 토론해 주시기 바랍니다.
초선은 아무것도 모르는 초선은 앉아라 그러고 말하지 말라고 하는데 여기 초선 누구 있습니까?
자, 곽규택 의원님 토론하시겠습니까? 네.
좀 조용히 하세요, 좀! 아니, 지금 토론하잖아요! 왜 옛날에 박지원 의원도 저보고 그랬어? 저 그 말 많이 들었어요.
위원장님, 이게 지금 뭡니까?
앉으세요. 앉으세요.
저 박은정 의원 옛날 법무부 장관 하실 때 데리고 있던 저 감찰관 하고 있는 거 보세요, 지금.
네. 자, 곽규택 의원님 발언 시작됐습니다. 발언해 주세요. 네.
예, 발언 시작하겠습니다.
네.
법사위가 22대 국회에 들어와가지고 여야 간에 여러 가지 쟁점을 가지고 격돌한 적은 있습니다만 최소한 여야 간에 있어서 간사 선임에 대해 가지고는 이렇게까지 무리한 회의를 진행하신 적이 없었습니다. 추미애 위원장님께서 무슨 생각으로 지금 야당 국민의힘의 간사 선임을 어제까지만 해도 안건에 포함시켰다가 이걸 갑자기 또 빼가지고 간사 없이 회의를 진행하는 이런 기괴한, 정말 엽기적인 회의 진행을 하시려고 하는데 가만 두고 볼 수가 있겠습니까? 간사라고 하는 것은 안건과 의사일정에 대해서 여야 간에 협의를 하는 협의 창구입니다. 그런 창구 없이 위원장께서 일방적으로 진행하시는 것은 법사위 자체를 야당을 무시한 채 여당 혼자서 지금 진행하겠다 이런 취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의사진행 발언에 대해서 여러 의원이 손을 들었는데 마치 못 보신 것처럼 안 들으신 것처럼 그렇게 회의 진행을 하는 게 이게 맞습니까? 육선 법사위원장이 보여야 될 품격하고는 너무 거리가 먼 거 아닙니까? 의사진행 발언 기회를 안 주셔가지고 위원장님의 독단적인 의사진행에 대해서 제 토론 시간을 할애해서 지금 의사진행 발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나경원 의원님이 국민의힘 간사로 지금 보임하겠다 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미 언론에서도 다 나왔어요. 그런데 그걸 가지고 설명할 수 없는 것을 구실로 해가지고 지금 반대를 하시는 것 같아요. 바로 직전 법사위원장이었던 이춘석 전 위원장, 지금 꼬리 자르기로 해가지고 민주당 탈당해가지고 무소속으로 있는데 그 무소속이 된 법사위원을 빼고 지금 민주당 의원으로 다시 사보임하게 해달라. 그 요구를 하셔가지고 그게 안 들어지니까 결국에는 국민의힘 간사 선임까지도 안건에 안 올리고 방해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어떻게 전 법사위원장이 그렇게 희한한 사고를 쳐가지고 스스로 탈당을 한 상황인데 그것하고 국민의힘의 간사 선임하고를 연계를 하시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위원장님께서 반드시 입장을 밝히셔야 되고요. 지금 위원장님이 지난번에 회의 때도 일방적인 회의 진행, 그리고 도대체 야당 의원에게도 보여준 적 없는 희한한 자료를 들고 와가지고 특검에서 고발 요청했다. 자료 흔드셨죠? 그 자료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은 보지도 못한 자료예요. 그거 특검하고 내통하고 있는 자료인지 어떻게 압니까 우리가?
그런 것까지도 입장을 다 밝히시고요. 지금 이런 독단적인 회의 진행에 대해서는 윤리 제소를 포함해서 모든 방안을 다 강구할 겁니다. 제발 육선에 국회의장까지 하려고 하셨던 그 경험과 품격을 법사위원장으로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